안녕하세요. 광명클릭 AI 아나운서 써니입니다. 스마트 버스 정류장은 2022년 7개소를 설치 후 시민 만족도 조사에서 2022년 81.8%, 2023년 80.9%의 시민이 만족한다고 답했는데요. 광명시가 대중교통 시민 서비스 혁신을 위해 스마트 버스 정류장을 대폭 확대합니다. 2028년까지 총 25억 9천만 원을 투입해 매년 5개소씩 20개소를 설치하는 스마트 버스 정류장은 더위나 추위를 피해 안전하고 쾌적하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최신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정류장입니다. 스마트 버스 정류장은 폐쇄회로 CCTV와 비상벨 등 안전 기능, 냉난방기 및 공기정화장치 등 환경 기능, 유무선 충전 의자, 실시간 버스 도착 정보 안내 등 편의를 제공하는데요. 한편 시는 올해 광명동 현진아파트, 하안동 아파트형공장, 소하동 충현중 광휘고 오리서원, 일직동 이케아, 롯데아울렛 광명점 양방향, 철산동 현충근린공원 등 6개소를 순차적으로 설치할 계획입니다. 시는 종합계획에 따라 연차적으로 차질 없이 설치할 예정이며 계획대로 완료되면 광명시 스마트버스 정류장은 35개소가 됩니다. 앞으로도 광명시는 시민이 더 많은 곳에서 쾌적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지속가능한 스마트 교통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광명시민이 클릭하고 싶은 정보만 담은 광명클릭이었습니다. 좋아요 광클해주세요.